안녕하세요. 호주 시드니 벵에돔 낚시 제임스예요. 오늘은 여기 Bermagui라는 데 낚시를 왔어요. 네. 한 시드니에서 한 5시간 정도 걸리나 봐요. 5시간. 그래요. 멀리도 왔죠. 예. 여기 바다 아래는 처음 와봤어요, 저도. 예, 뭐가 있는지 어떤 생명체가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Good luck. 우와, 여기 갯바위는 다른 데와 달리 무슨 황토가 이렇게 굳어서 생긴 돌들이 있네요. 하, 희한하네. 호주는 참 희한해요. 조금만 가면 뭐 전혀 다른 풍경이 <laughs> 펼쳐져요. 예, 요거 넘어서가 포인트예요. 제가 생각한. 한번 가보죠 뭐. 길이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이거? 와, 우리가 알던 흔히 알던 그런 갯바위가 아니라 좀 수월할 줄 알았더니 뭐야 이거. 한참을 돌아가는데. 아침에 여기 산책하다가 이렇게 내려다 보니까 여기 자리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가깝기도 하고 한번 쓱 던져 보려고요. 이게 약간 디귿자 모양의 여기가 갯바위가 형성되어 있는데 물 방향하고 바람 보니까 예, 그 디귿자 모양의 형태, 여기가 디귿자예요. 예. 왼쪽보다 오른쪽이 나을 것 같아서 힘들지만 지금 돌아가는 중이에요. 우와, 꼭 이렇게 오면 아 진짜 시간이 엄청 과거로 흘러들어간 그런 시절에 온 것 같아요. 호주 beach나 이런데 구석진 데 보면 이런 게 다 있어요. 아, 이게 backpacker shelter예요. 여기다가 천막 뒤집어 쓰고 하루 자고 그냥 쓱 가는 거예요. 아무튼 다 왔어요. 오늘은 뭐 여기 이 근방에는 풀도 없고, 예, 식빵을 가지고 한번 도전해 보려고요. 뭐가 나오는지. 그 뭐 제법 사이즈 되면, 예, 저녁으로 잡아서 손질해 갖고 저녁으로 구이해서 먹을 거예요. 아, 오늘은 먹을 거 잡으러 나온 거예요. 야, 바다 좋다. 뭐라도 잡혀라. Good luck. 아이고 손 떨려. 역시 낚시는 시드니에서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예, 넣으면 나와요. 4자 후반.
좋다. 아니, 그냥 저녁 창거리 한 마리 잡으러 나왔는데 역시 시드니에서 오래 많이 떨어졌으니까 뭐 넣으면 계속 무네. 그래서 4자 후반은 들어 올렸는데 그 훨씬 어마무시하게 큰 게 있어요. 그래서 그냥 손맛만 보려고 30파운드짜리 목줄을 써갖고 한번 대물 한번 <laughs> 끌어올려 볼게요. 아, 손 떨려. 역시 카메라 켜니까 아무 입질 없어요. 정확히 말하면 예, 고기 잡고 두 마리 터트리고 그 다음에 어이 저기 뭐야, 물개네. 아이씨, 어쩐지. 아, 코앞에 물개. 아이고, 저기 물개 저놈 망할 놈에. 아, 그건 그거고, 예, 물이 바뀌었어요. 물 방향이 갑자기 여기가. 아이고, 그래서 아, 그나저나 저 물개 뭐야 또. 아, 한참 좋았는데. 아, 역시 밖에 나오니까, 예, 고기도 많고 물개도 많고. 저쪽에서 물개 한 번 더 봤거든요. 아, 난리도 아니네. 아무튼 예, 되게 낚시가 쉬워요. 예, 뭐 손이 안 타갖고 그냥 뭐 뭔지도 모르고 무네 그냥. 아무튼 자리를 좀 옮겨야겠어요. 파도 흐름이 여기는 영 아니에요. Good luck. 와, 나는 진짜 O자 랜딩 하는 거를 찍을 수 없는 건가? 카메라 포커스가 여기 맞췄네. 여기서 잡았는데. 예, O자 한 마리 낚았어요. 야, 참. O자 잡기 쉽죠? 예, 아래 위로 한 3, 4시간 운전하면 그냥 잡아요. 물개가 방금 지나갔는데 그냥 넣으면 나오네. Good luck. 그래요. 잡아도 하나도 안 기뻐요. 고기 많은 데서 고기를 잡으면 팔만 아프지 기분이 별로 좋지는 않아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예, 조금 뭐 가까운 곳에 1시간 거리에 한 10번 간 거를, 예, 10번 갔다 치고, 예, 참았다가 한 3, 4시간 아래 위로 운전하면, 뭐 넣으면 대물 잡을 수 있어요. 쉽죠? 그래서 오늘은 원래 고기가 많은 데라, 별로 기쁘지 않아요.
사실은 정확하게 말하면 작년 9월 이후로 작년 9월이 아니구나. 예, 11월 1월? 1월 30 며칠 이후로 처음 5자를 랜딩을 했는데 엄청 기뻐야 되는데 그냥 그래요. 있는 데서 잡았으니까 실력이 좋은 게 아니라 아무나 와서 너도 물어요. 예. 그래서 슬럼프에 빠졌거나 좀 큰 거를 잡고 싶은 분들은 아래 위로 운전하세요. 아래 위로 운전해서 어디가 그 명당 자리냐? 여기 뭐 누가 알려줘서 온 거 아니에요. 구글 지도 보고 갯바위에 풀이 있으면 거기서 하면 돼요. 쉽죠? 쉬워요. 우리 구독자님들도 모두 5자, 6자, 7자 벵에돔 잡기를 기원하면서 팁이라면 팁을 알려드렸습니다. <laughs> 화이팅! 아, 오늘 낚시를 종료합니다. 한 1시간 반 했는데 그 1시간 반에 와, 물개가 한 5번은 지나간 것 같아요. 한 3, 4마리가 떼를 지어갖고 왔다 갔다 거리는데, 와, 물개도 많고 고기도 많고 그 와중에 막 너무 무니까 물개가 없으면 얘네들이 얼마나 돌아다닐 거예요. 아이고. 그래서 오늘은 뭐 대물 하나 두 개 더 치고 5자 하나 잡고 4자 하나 잡고 그러고 집으로 돌아가야겠어요. 와, 크다. 우와. 예, 작은 건 살려주고 큰 거는 예, 가갖고 회를 떠서 먹으려고요. <laughs> 와, 1년에 한 번은 회를 떠야죠. 그래도 오늘은 비 묻히는 날이네. 아이고, 빗방울이 떨어지고 있어요. 그래요. 좋은 하루 되세요. 바이.